<laughs> 자, 동장님이 저러니까 제가 할 말을 잃었네 아주. 자, 십 분 내로 갑니다. 매산동 출발합니다. 십 분 내로.
십 분 십 분 내로 아, 그대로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게.
그렇죠. 좋아요. 나와요. 흔들어 주세요.
늦어도 십 분 내게로 달려.
예.
꿈을 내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버리지지 않는 꽃이 되어 싶을래요. 그대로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까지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되어 싶을래요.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되어 싶을래요. 꽃이 되어
감독님 디스코 음악, 디스코 출발합니다. 잠깐만요. 저기 노래 말고 춤, 춤 한번 춰봐, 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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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그만. 내년부터는 춤으로 나와. 노래로 나오는 게 아니야. 일 등이야, 일 등이야. 그러면. 야, 너무 아주 재주가 많으신 분이네요. 노래도 참 잘하셨고 춤도 잘 추시고. 네. 아, 내년에 동장님이 나오셔야 되겠어. 그럼 무조건 일 등이야. <laughs> 잘하셨어요. 야, 근데 우리 팔달구 구민 여러분들 재주 있으신 분들이 참 많이 계시네요. 자, 추첨하겠습니다. 추첨. 여기 계신 분만 드릴게요. 저 뒤에 텐트에 계신 분은 무조건 저는 무효로 합니다. 네. 아, 뭐 바쁘셔가지고 지금 막 도착하신 의원님이 계셔서 모실게요. 어, 유준숙 의원님 어디 계세요? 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저 추첨하겠습니다. 추첨. 네, 어서 오세요. 추첨함 오는 동안 오늘 함께 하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에게 예, 감사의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의원 유준숙입니다. 오늘 가을 여행 팔달구 어울림 한마당 축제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와서 좀 걱정을 했는데 역시 팔달구 수원의 중심 팔달구 화이팅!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추첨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상품은 뭐냐면요, 온누리 상품권이 되겠습니다. 온누리 상품권. 제가 호명을 할게요. 번호 그냥 제가 불러볼게요. 부르고 카운터 세겠습니다. 육백십이, 육일둘, 육일둘, 육백십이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머님 리액션, 리액션 음악 주세요. 갑니다. 네. 좋다. 아유, 우리 의원님 춤추고 있어. 아, 더 들어, 더 들어. 그만. 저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어머님은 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지금 온누리 상품권하고 춤신 우리 의원님이 같이 춤을 췄기 때문에 상품이 두, 후라이팬 하나 더 얹혀. 아, 당첨돼서 온누리 상품권 받고 추첨해주신 우리 의원님이 같이 춤을 췄기 때문에 상품이 하나가 더 추가가 돼. 그게 두 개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후라이팬 삼천이백 원짜리. 예, 후라이팬, 예. <laughs> 아닙니다. 입니다. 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찬 회장님, 그리고 팔, 어, 사통팔당 회원님들 다 올라오세요. 여기 오세요. 네, 연합회 회원님들 추첨해 주세요. 추첨. 추첨 때문에 그래. 네.
네, 상품권하고 의원님이 춤췄기 때문에 이게 덤으로 가는 거예요. 네, 두 분에게 박수 보내주시고요. 네, 같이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야, 사통팔달 연합회 우리 정찬회 회장님 및 우리 부회장님 같이 오시네요. 자, 많은 후원을 해주신 분들이에요. 매년. 자, 이분들에게 박수 두 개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네, 어서 오세요. 네, 회장님 오시고요. 자, 추첨을 해주시, 해주시는데 추첨하기 전에 우리 회장님이 대표로 인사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통팔달 협의회장을 맡은 정찬입니다. 자, 구민 즐거우시죠? 네, 저희 사통팔달 협의회에서는 우리 구민들을 위해서 항시 구민들에 앞장서서 우리 함께하는 우리 봉사단체입니다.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우리 저기 우리 수석부회장님 한 말씀 하시죠.
아, 팔달 사통팔달협의회 수석부회장 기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우리 저 구청장님께서 이렇게 흥겨운 한마당을 이렇게 벌려주셨습니다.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남은 시간 행복하십시오.
예, 사통팔달 협의회 재무를 맡고 있는 천영숙입니다. 즐거운 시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통팔달협의회 고문을 맡고 있는 장금식입니다. 전 회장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많이 보셨고 어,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하여튼 우리 항상 우리 팔달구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회장을 맡고 있는 정은영입니다. 오늘 행복하세요.
아, 오만 일동에 살고 있습니다. 설정이 우만동에서 한 이삼십 년 사는 것 같아요. 우리 아까 어, 우리 우만 일동 모든 분들이 아주 애를 쓰셨는데 우리 우만 일동 화이팅!
죄송합니다. 여기는 내년에 꼭 시킬게요, 제가. 여기부터는 우리 예, 예, 여기부터는 여기까지는 내년에 제가 꼭 저후에 회장님도 필요 없어. 여기 꼭 인사 말씀 시킬게요. 자, 잠깐만요. 경품, 그 사통팔달 협의회 경품이 없어. 추첨할 상품이 없어. 그래서 춤추면은 상품이 늘어나. 예, 뒤를 분들이. 자, 음악 한번 주세요. 우리 사통팔달 연합회 계속 한번 가겠습니다. 춤을 어떻게 추냐에 따라서 흔들어보세요, 흔들어보세요, 흔들어보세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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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요 정도면은 삼만 원씩 받아야 되겠죠? <laughs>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봉사단체입니다. 우리 팔달구에서 정말 많은 봉사하시는 분들이죠. 감사합니다. 내년부터는 이제 여섯 분 제가 인사 말씀 시키는 걸로.